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최근 보이스피싱 조직의 지시에 따라 피해자들로부터 현금을 수거하는 역할을 한 60대 남성이 실형을 선고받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은 사기 혐의로 기소된 K씨에게 징역 1년을 선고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사건은 보이스피싱 범죄의 심각성과 수거책 역할을 하는 이들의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K씨는 지난해 1월 19일부터 24일까지 약 엿새간 서울, 부산 등지에서 보이스피싱 조직원의 지시에 따라 피해자 5명으로부터 총 8,500만 원에 달하는 거액의 현금을 가로챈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조사 결과 이 조직은 검찰이나 수사기관 직원을 사칭하며 개인 통장이 범죄에 연루되었다는 허위 사실을 피해자들에게 알리면서 금전을 요구하였습니다. K씨는 이런 조직의 지시에 따라 피해자들의 돈을 현금으로 수거하였으며 그 대가로 건당 10만 원에서 15만 원의 수수료와 별도의 여비까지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K씨는 자신이 단순히 대부업 관련 대출금을 회수하는 정상적인 업무를 하는 줄 알고 있었으며 보이스피싱 범죄에 고의로 가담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였으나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K씨가 성명불상의 조직원에게 지시받아 수거책 역할을 수행하는 동안 자신의 행위가 보이스피싱 범죄의 일부임을 충분히 의심하거나 인식할 수 있었음에도 이를 무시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미필적 고의, 즉 범행에 대한 인식이 있었지만 이를 피하려고 하지 않은 상태로 범죄에 가담한 것으로 본 것입니다. 재판부는 특히 K씨가 거액의 현금을 수거하여 피해액이 매우 컸고 과거에도 사기죄로 집행유예를 받은 전력이 있다는 점을 들어 실형 선고가 불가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피해자들에게 일부 합의금을 지급하거나 공탁을 한 점, 직접적으로 얻은 이익이 크지 않았다는 점 등은 형을 정하는 데 있어 참작 요인으로 고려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보이스피싱 범죄에서 수거책 역할을 하는 이들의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보이스피싱 범죄는 단순히 전화를 걸어 피해자를 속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피해자의 돈을 현금으로 직접 수거하는 일련의 과정이 있어야 완성됩니다. 따라서 현금을 직접 수거하는 사람 역시 범죄 행위의 중요한 구성원이며 법원도 이를 엄격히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내가 범죄라는 것을 몰랐다는 주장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조직에서 지시를 받고 피해자의 돈을 받는 과정에서 의심할 만한 정황이 충분하다면 그 의심을 무시하고 범행에 가담하는 것도 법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는 행위가 됩니다.
또한 이번 판결은 이전에 사기죄로 집행유예 전력이 있는 경우 재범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어 형량이 무거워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범죄를 저지른 후 재활의 의지를 보이지 않고 동일하거나 유사한 범죄에 다시 가담하는 것은 법원에서 매우 부정적으로 평가된다는 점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 입장에서는 보이스피싱 범죄의 피해액이 크고 회복이 쉽지 않은 만큼 사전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개인 통장이나 금융 정보를 타인에게 함부로 알려주지 않고 낯선 사람으로부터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즉시 금융기관이나 수사기관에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도 보이스피싱 범죄의 위험성과 대응 방법을 적극적으로 알려주는 것이 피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판결은 우리 사회에서 보이스피싱 범죄를 단호히 처벌하고 범죄의 각 단계에서 가담하는 모든 관련자들에게 책임을 묻는 법적 기준을 명확히 한 의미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범죄에 연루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